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더없이 좋은 날 자신감을 확인하자. 육십 년생 가난한 살림에도 부자가 되어보자. 칠십이 년생 돌아가는 걸음도 씩씩해야 한다. 팔십사 년생 배운다는 자세의 초심으로 돌아가자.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껍데기가 아닌 속내를 알아보자. 육십일 년생 바란 적이 없는 횡재를 볼 수 있다. 칠십삼 년생 새로운 사랑이 소리 없이 다가선다. 팔십오 년생 잘한다 대견하다는 응원을 받아낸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반가운 소식에 마음고생이 떠나간다. 육십이 년생 시간과의 싸움에는 끈질김이 필요하다. 칠십사 년생 급히 가는 마음도 붙잡아야 한다. 팔십육 년생 대가 없는 수고가 내일을 살찌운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들어도 못 들은 척 귀를 씻어내자. 육십삼 년생 힘들고 불편해도 자리를 지켜내자. 칠십오 년생 멋을 모르는 우직함을 가져보자. 팔십칠 년생 흔들리지 않은 판단의 박수를 받아낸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흥정 없는 거래는 일사천리 갈 수 있다. 육십사 년생 몸이 힘들어야 마음이 편히 간다. 칠십육 년생 부족하지 않은 넉넉함을 보태주자. 팔십팔 년생 귀여운 재롱으로 용서를 구해보자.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새로운 각오로 혼신의 힘을 다해보자. 육십오 년생 노력의 결실에 뿌듯함이 더해진다. 칠십칠 년생 불평이 아닌 배울 점을 찾아보자. 팔십구 년생 한숨과 눈물이 웃음으로 변해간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가르치는 일에 무서움을 보여주자. 육십육 년생 야무진 반대로 한표 소신을 지켜내자. 칠십팔 년생 공들인 노력의 보답을 받아낸다. 구십 년생 따뜻하고 훈훈한 위로를 들어보자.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싫어도 좋아도 남의 일로 해야 한다. 육십칠 년생 부끄러운 결과로 자존심에 금이 간다. 칠십구 년생 가슴 벅찬 감동의 만세가 불린다. 구십일 년생 서럽지 않은 실패는 경험에 담아두자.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안 먹어도 배부른 대접을 받아보자. 육십팔 년생 타들어가던 지갑에 단비가 뿌려진다. 팔십 년생 축하 자리에 이름표를 달아보자. 구십이 년생 학교에서 못 배운 공부에 나서보자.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긴장이 아닌 느긋함이 필요하다. 육십구 년생 아름다운 세상에 고마움이 더해진다. 팔십일 년생 떠나야 할 자리는 미련을 털어내자. 구십삼 년생 이기려는 욕심이 회초리를 부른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꿈이 이루어지는 기적을 볼 수 있다. 칠십 년생 약속에 대한 책임감을 가져보자. 팔십이 년생 준비해온 기회에 유명세를 탈 수 있다. 구십사 년생 허전한 결과가 섭섭함을 남긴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계산이 아닌 행동으로 해야 한다. 칠십일 년생 풀리지 않는 숙제는 시간에 의지하자. 팔십삼 년생 어깨에 힘들어가는 칭찬을 들어보자. 구십오 년생 거절하기 어려운 유혹이 다가선다.